체크아웃하고 다음 호텔로 이동합니다. 아침에도 사람이 많은 이치란. 여긴 또 이쁜 성 같은 게 있네.
예쁘네. 예쁘네.
와, 진짜 이치란보다 신신이 내가 왜 더 가고 싶어 하는지 알겠지. 저렇게 인기가 있다니까. 와, 줄 엄청 길어. 뭐야.
이런 데까지 먹어야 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한 번 더 꺾인 거야? 어. 엄마 이것 봐봐. 이런 자판기도 있어. 게살 자판. 신기하다. 크로스라이프 도착.
강가입니다. 강가예요. 좋아요.
캐널시티다 이제.
아, 그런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캐널시티.
캐널시티를 찍었다. 어쨌든 한번 들어가기 전에 한번 찍자.
샀는데 애들이 100병을 샀는데 안 먹는 거야. 그 백신. 그래갖고 미니가 나왔거든. 근데 그거를 안 먹어서
애들이 왜 먹어?
라멘.
맛이 없어 나는.
여기다 라멘 스타일.
여기서 이거 사진
뭐가 맛있지?
우리 입맛에 뭐가 맞을까?
이게 그 토마토 라멘인가 보다. 얘가 된장 라멘이.
이게 된장이지, 미소라멘. 점심시간이라서 안 달아, 안 달아. 일본 건 안 달아. 씁쓸하더라고. 나 어제
그냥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여행이에요.
다시 할까? 자, 다시 원. 너무 막 기름 쪄서 헤비한 거보다 낫다 그러더라고. 그러네.
맛있다.
잘 섞어서 드세요. 안 느끼한.
더
괜찮다. 내 건 안 나와.
고추 더 넣으면 맛있을
얘는 특별히 하는 이렇게 이게 이제 그 저기서도 식사를 하는.
어, 그렇네.
이거 웨딩 너무 예쁘겠다.
이렇게 해서 찍으면 예쁠 것 같아.
그러게.
형님도 리마인드 웨딩 해.
싫어.
왜?
욕을 해라.
나는 싫어. <laughs> 언니.
싫어. 결혼하고 싶다. 무슨
그러게 나도 결혼하고 싶다.
난 우리 신랑이 아무거나 해라고 제일 싫어. 그러지 마세요.
맞아요.
야, 너 먹음직스럽다.
뭐야? 1, 2, 3.
이런 것도 맛있겠다.
어머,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고구마 이거.
고구마 말랭. 와, 이런 것도 파네.
이런 것도 맛있다. 문어 이거.
네.
라멘
좋아.
그거를
따로따로 한다며.
걸로. 어쨌든 4,000원 넘게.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
Cash, credit card.
領収書が必要な方は領収書ボタンを押し。同一商品です。同一商品。
봉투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아니, 조금 더 큰 저거
거 해?
同一商品。
더 넣어야 되니까 같이 담아야
同一商品。
엄청 큰 거 아니야, 너무?
됐어.
아메리카노.
저 추억을 좀 오래 먹어.
어때?
噴水はありかっこいいけん J 見ていきね。以上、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した。
그럼 요거 아니 이게 무겁 괜찮아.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아.
내가 요거트.
늘 촬영한다.
어디서 봤는데? 아니 우리 원래 바로 앞이었어.
도쿄타워? 도쿄타워. 저쪽이. 여기 2층이요?
2층이야.
고깃집 도착.
어딜 가서 2층. 오케이.
이거 시키면 돼.
아, 좋아 좋아.
이게 우설인가?
너무 너무 맛있겠다.
조심해. 앞에 조심해서 가자. 유림이 너는 뭐 먹을래니?
콜라. 콜라.
아, 걔 유림이 어떻게 술집 하나도 못 먹네. 유림아, 너는 뭐 할래니?
우리 소파에 한번 그건 기억 안 나고 소파에 올라간 거 기억.
두 번 올라갔나 내가 그럼? 모르겠네. 나도 기억을 모르겠네. <laughs> 나도 모르겠네 그건.
아, 예.
아, 저쪽에. 아.
하지메 고래
야키니쿠라고 써있네.
좋다. 너무 너무
들게요.
하지메
좋다.
유림 씨 이거 들게요.
아,
하나, 하나, 둘,
네.
예, 하나씩 먹어.
셋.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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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는
와우. 너무 좋다.
이거는 타레 간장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 끝에 거랑 찍어서 드세요.
에서부터. 아. 두 개 먹으면
네.
두 개 먹으면 눈치 보이.
아. 짠. 짠. 아니, 다시 위치 맞춰야 돼.
위치를 맞춰야 돼. 위치를 맞춰야 돼.
다시.
높이 맞춰.
잠깐 잠깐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짠.
하나, 둘.
하나, 둘.
짠.
짠. 지가 제일 높이.
아니, 높이를 잘 맞춰야 돼.
아니, 맞았어.
다시 해봐.
이게 안 이거지.
자, 여기서 빼야 돼.
빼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라. 하나 둘 셋.
짠.
짠. 네가 해야 돼. 이와인 봐봐. 입으로 짠 해야 돼.
소리 다 나온다.
형님 제가 이거 형님 거.
이거 가운데다 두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소금은 가운데다 두면.
고기 먹어봐. 이거 간장 찍어서 우리 형님 거 잘 구워서 먹어요.
맛있겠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잘 먹겠습니다. 형님 맛있게.
됐어요, 형님. 됐어요. 나온다 이제 나온다. 그만.
너무 미안해.
어려워.
가만히 있을게.
먹으라 할 때 먹어야 돼.
맛있게 나오지.
너무너무 잘 나온다.
몰랐죠. 나 한 달 전에 왔어.
걸릴 텐데.
엄청 많이 걸릴 텐데. 이거 얘 찍어야지.
어, 들어야지. 냄새가 좋다, 군고구마.
군고구마, 군고구마까지 이렇게 팔아.
이거. 미니 푸딩.
미니 푸딩? 아유, 정말.
먹고 싶어. 아이고.
이걸 왜 먹어? 너무 뭘 세 개나 사.
요거.
뭐 하는 거야?
너무 무겁다, 그치?
너무 무거워서 700이야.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아.
진짜 싸다.
나 이거 하나에 호주에서 이거 하나가 30불이야.
아, 이게 좋은데.
이거. 이거잖아, 그치?
아, 엄마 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지금 완전히 나가야 되겠다.
어. 음.
이거 뭐야? 이건 뭔데?
더 좋은 건가 봐.
더 좋은 거 같지?
근데 가격 차이는,
이거보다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2개월 이내 외국인 여행자는 세금 등의 절차를 우선 받으시 여권을 제시하시면 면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직원 또는 매장
내려가자. 밑에 있나 봐, 다. 다 밑에서 그냥 안 해도 돼.
계속해서 즐거운 쇼핑을 즐기십시오.
아, 그래?
어. 잘 돼 있어가지고 안 그러면 한 시간씩 기다리거든요.
어.
너무 잘 돼 있다, 여기.
아이스크림 하겐다즈 맛. 여기 맥주 있네. 맥주 여기 있네. 인절미 맛이 없나? 인절미 맛이 없네.
7에 500짜리 500원짜리 주고. 약이 사다더라고. 그리고 스트레치라고 마테나고 하늘스테나고
그 약 다 먹어?
나눠주고.